그 빵 속에 대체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직접 확인하기 위해 다음날 새벽 다시 가게를 찾았습니다.
몇 시부터 빵을 준비하세요?
6시부터 시작합니다.
하루에 나가는 초코파이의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매일 새벽 이렇게 분주히 움직여야 한다는데요. 반죽 기계에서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초코파이 반죽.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입니다.
밀가루하고 버터하고 계란, 그 다음에 설탕 좀 들어가고 코코아 들어갑니다.
네.
아니, 그렇게 유명한 빵치고는 반죽이 별로 특별한 것 같지 않은데? 채 걸러 부드러워진 밀가루와 달콤한 코코아 가루를 섞어 만들어진 반죽을 기계에 넣고 섞기만 하면 끝! 이제 반죽이 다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건가 하던 그때 고소한 호두를 반죽에 섞어줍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반죽은 짤주머니에 넣고 일정하게 원형의 모양으로 짜주는데요. 이 반죽을 오븐에 구워주면 초코파이 빵 완성! 마치 쿠키 같은 게 그냥 먹어도 맛있어 보입니다. 하지만 초코파이는 뭐니뭐니 해도 크림에 겹쳐 먹어야 제맛이죠. 먼저 납작한 부분이 위로 오도록 빵을 뒤집어준 뒤 그 위에 초코파이 맛의 핵심이라는 특제 크림을 얹어줍니다. 사뭇 일반 크림과 같아 보이지만 엄연히 다른 품격을 자랑한다는 이 집의 특제 크림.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그 비법을 공개합니다. 먼저 달걀 흰자만을 모아 반죽기에 넣고 뒤섞어주는데요. 여기까지는 뭐 일반 크림과 별다를 바가 없어 보입니다. 그런데 이때 반죽 그릇 옆에서 토치로 그릇을 데워주는 달인 발견! 아니, 토치로 밀가루 반죽을 데워주는 것까진 봤어도 크림을 데워서 만든다는 건 처음 봤습니다. 아유, 그러다가 크림 다 녹겠어요, 달인.
주위 온도를 좀 올려줌으로써 이 믹싱하는 점도가 이제 어느 그 조건이 맞아지는 거예요.
네.
불로 굽지 않은 상태의 크림은 반죽기가 잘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뻑뻑한 반면 불로 구워 가열한 크림은 한눈에 보기에도 부드럽게 변한다는 것. 이대로 끝인가 했더니 크림에 또 뭔가를 넣습니다. 검정색 액체의 모습이 한눈에도 예사롭지 않아 보이는데 이건 또 뭡니까?
초콜릿이 커피?
아니요. 우리가 만든 겁니다, 이게.
에? 뭐 어떤 건데?
이게
쉽사리 입을 열지 않는 달인 몰래 그 액체의 비법을 알아내기 위해 달인 몰래 잠입한 제작진. 일단 설탕에 물엿을 넣고 뒤섞어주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
일단 시럽 만들고 있습니다.
아, 들어가는 재료는요?
설탕하고 물엿하고, 다음에 좀 알려주고 싶지 않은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.
뭘 몇 가지나 있어요. <laughs> 한 가지 두 가지도 아니고.
베일에 가려진 달인표 시럽. 완성되기 전까진 절대 손을 놓을 수가 없다는데요. 시럽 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는 달인, 역시 달인답습니다. 그런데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너무 피곤해 졸기라도 하셨나요? 눈처럼 하얗던 시럽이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.
아, 선생님 이거 탄 거 아니에요?
아, 예, 좀 약간 태운 듯하게 그렇게 만들어야 깊은 맛이 납니다.
아, 일부러 태우신 거라고요?
아, 예. 여기 어릴 때 <clears throat> 띠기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.
띠기요?
네.
뽑기 말씀하시는구나.
그래서
서울에서는 뽑기라 그러고 부산에서는 똥과자라 그러죠.
네, 뽑기. 예, 우리는 띠기라고 그랬어요. 띠기.
아, 띠기.
<laughs> 네, 전라도 말로. 이제 그 맛이, 그 냄새가 좀 나야 됩니다. <laughs>
맛도 맛있지만 이 시럽에 풍미를 더하는 건 따로 있답니다.
선생님 말씀하신 그 냄새 나는 것 같은데요? 뽑기 띠기 냄새라고 하는 거?
네, 예.
네. 설탕 탄 냄새.
살짝 태운 시럽으로 크림의 풍미를 높여준다는 건데요. 반죽과 시럽의 황금 비율은 오직 달인만이 알고 있답니다. 근데요, 달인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요. 이 시럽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?
예, 처음에 실수로 태웠습니다.
실수로 태워서요?
네.
네.
<laughs> 근데 그걸 먹어보니까 더 맛이, 깊은 맛이 나고, 예, 더 맛있어가지고 그대로 지금,
실수로 탄 생각 하시군요.
네.
초콜릿 빵에 비법 시럽을 넣은 크림, 그리고 딸기잼까지 한데 모여 어울림 좋은 초코파이가 완성됐는데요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. 초코파이 빵에 이것 빠지면 그야말로 앙금없는 찐빵이죠. 절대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초콜릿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도 달인만의